세상을 빛내는 나와 너.
세빛나 친구들 안녕하세요. 방극규 선생님이에요. 코리테붐 여사가 유대인 수용소에서 겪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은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고난의 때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말씀이 날마다 실제가 되게 해주는 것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간절히 구하는 기도라는 것을 나누려고 해요. 코리테붐 여사는 2차 세계대전 당시 유대인을 숨겨준 것이 발각되어 악랄하고 잔인하기로 유명한 유대인 포로 수용소에 끌려가게 되었어요. 잔인한 고문과 죽음이 있는 곳에서 살아야 했죠. 코리테붐 여사의 마음을 가장 잘 나타낸 표현이 있었어요. 함께 이야기하고 웃으며 공부하던 세상에서 완전히 지워져 버린 것처럼 느껴졌다는 말이에요. 세상에서 버려져 어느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존재가 되어져 버린 것처럼 생각되었죠. 어쩌면 유대인 포로 수용소에서의 삶이 그런 삶이었을 거예요. 결국 밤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저 밤하늘의 모든 별들을 다 쇠하고 계시는데 나와 내 언니는 기억하지 않는 것 같다고 고백했죠. 하나님께 완전히 버려진 것처럼 생각된 거예요. 너무도 비참한 현실 속에서 살 수 있었던 당연한 생각이에요. 하지만 언니 베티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었어요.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마태복음 28장 말씀을 믿음으로 실제로 붙잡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실제라는 것을 고난 가운데도 붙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왜 말씀을 붙잡지 못하는지 알려주었어요. 하나님께 버려진 것처럼 느껴지는 사람의 느낌과 감정에 속지 말라고 정확히 얘기했어요. 감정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미혹과도 같은 것이라고. 나에게서 나오는 감정은 절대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말씀을 대신할 수 없는 거예요. 내게 느껴지고 닥쳐오는 현실이 아닌 우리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 항상 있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실제로 붙든 거예요. 우리는 세빛나 캠프와 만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복음을 통해 이루신 실상을 다 알고 있는 세빛나 공동체예요. 그런데 왜 이 말씀을 실제로 붙들지 못할까 고민이었어요. 옛사람의 죽음과 새 피조물로 거듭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씀이 왜 실제가 되지 못하고 있을까? 주님과 내가 포도나무와 가지로 한 몸이 되었고 이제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 한 생명된 공동체가 되었다는 말씀이 왜 우리 삶에서 실제가 되어 누리지 못할까?
원인은 기도였어요. 말씀을 알고 있지만 그 말씀을 마음에서 굳게 지키고 인내하며 말씀을 누리기 위해 기도하지 않은 거예요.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지 않으니 말씀을 다 빼앗겨버리고 혼미가 찾아와 좌절하고 염려하며 살아온 거예요. 우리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반드시 응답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끝까지 기도하고 응답될 때까지 부르짖어 기도할 거예요. 기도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삶을 살기 위해 반드시 해야 할 필수였어요. 선생님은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실 하나님을 믿고 매일 끝까지 기도하지 않았어요. 이제부터 염려나 문제가 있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며 응답하실 하나님을 믿으며 말씀이 실제가 되도록 기도하며 살려고 해요. 우리 세빛나 친구들도 매일 부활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응답하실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요. 세빛나 친구들 사랑해요.